좀 나른한 정도만. 그렇죠. 이건 기습적으로 찍은 거고. 느낌으로. 오케이. 대기. 최근에 사진을 찍으셨던 거예요? 한번? 그건 아니고 작년에?
자주 찍어요.
아, 왜요?
네. 좋아해서.
아, 찍히는 걸요? Good. 네. 오케이. 네. 다시 얼굴 푸셨다가 안 웃어도 돼요. 시크하게 가셔도 돼요. 조금. 크게 안 웃어도 돼요. 표정이 <laughs> 또 얼어있네. 자, 오케이, good. 힘 빼고 편하게 하세요. 조금만. Good. Stop. 시선 라이트 쪽으로 멀리 한번 보고 good. 오케이. 오케이. 네. 시선 옆으로 완전. 암 쪽으로 오케이, good. 갑자기 웃을게요. 진심으로 하세요. 오케이. 우아하게 살짝 드셔도 돼요. Good. 네. 예, good. 다시 라이트 쪽으로. Stop. 아, good.